안녕하세요. 호미숙 여행작가입니다. 포항 울릉도 배편을 이용해서 동해 바다에서 일출 해돋이로 새날을 시작합니다. 선상에서 떠오르는 태양을 보는 느낌은 가슴 벅참이었어요. 저동항에 도착하자 아침에는 이미 중천에 솟아오른 시간 오전 팔 시가 다 되어갔습니다. 올레 펜션 올레 식당은 울릉도 펜션이고 울릉도 맛집인 저동항에서 가깝고 내수일 출전망대가 올려다 보이는 가는 길 왼편에 위치한 곳으로 호미가 울릉도 이박 삼일간 머물고 식사를 한 곳입니다. 울릉도 숙박과 아침 식사를 비롯해서 울릉도 관광하러 온 사람들의 단체 식사도 가능하고 따뜻한 허브차와 족욕 마사지도 할 수 있는 족욕 카페도 있어요. 울릉도 선목 터널을 지나 드넓게 펼쳐진 동해바다 위로 구름이 솜뭉치를 뜯어놓은 것 같은 모습에 흩어진 구름 아래로 펼친 경치 좋은 곳 풍경을 한 폭의 그림 같다고 할 정도였습니다. 울릉도 관음도는 섬으로 딸린 울릉군 북면 천부리 산일에 위치해 있습니다. 자연환경보전지역으로 연육교와 입산로가 잘 조성되어 있어요. 울릉도 관음도 연육교를 걸어가면서 발 아래를 바라보면 해식활동으로 주상절리까지 볼 수 있고 조금 관찰력만 있다면 바위 절벽에서 독수리 모형도 볼 수 있습니다. 울릉도 관광지 중 대표적인 관음도는 동백꽃이 군락을 이루고 있었어요. 울릉도 죽도가 보이는 전망에서 손에 잡힐 듯한 죽도와 함께 포토존을 설치해서 사진 찍기 좋은 곳으로 울릉도 동해바다의 절경을 멋지게 담을 수 있는 곳입니다. 관음도 전망대에서 카메라 줌으로 당겨본 삼선암이 두 개의 섬만 보입니다. 섬이다 보니까 높은 곳에서 내려다 보이는 짙푸른 바다가 주는 광활함과 탁 트인 시야로 인해서 가슴이 뻥 뚫린 것 같았어요. 느긋하고 여유롭게 울릉도 첫 여행지로 들른 울릉도 여행 코스 관음도 한 바퀴 돌면서 오감으로 울릉도를 느껴보았어요. 울릉도 여행 첫날 오전 코스를 소개했는데요. 더 많은 정보는 영상 아래 상세 보기를 확인하세요. 영상에 좋아요, 댓글, 구독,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힘이 됩니다.